여러분, 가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과일 뭐가 있을까요? 맞습니다. 바로 배죠. 시원한 단맛과 아삭한 식감, 이만한 게 또 있을까요? 오늘은 우리 몸에 참 좋은 과일, 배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 그냥 맛있게 먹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효능이 있는지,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, 또 주의할 점은 없는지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. 혹시 배를 그냥 달콤한 과일 정도로만 생각하셨나요? 오늘 들으시면 배에 대한 눈이 확 달라지실 거예요. 배 하면 먼저 떠오르는 게 갈증을 해소해주는 역할이죠. 물처럼 시원하고 즙이 많으니까 목마를 때 먹으면 금방 개운해집니다. 그런데 이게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. 실제로 수분과 당분, 미네랄이 풍부해서 우리 몸에 금세 흡수되거든요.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이 쉽게 건조해지고 탈수에 취약해집니다. 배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과일이에요. 혹시 밤에 자주 갈증이 나서 물을 찾으신 적 있으신가요? 그럴 땐 저녁에 배 반쪽 정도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배는 기관지에 좋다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목이 칼칼할 때 배즙이나 배숙 드셔본 적 있으시죠? 전통적으로도 감기 걸렸을 때 배를 쪄서 꿀 넣고 먹곤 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배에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이 성분이 기침을 완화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 배 특유의 시원한 성질이 열감을 내려주는 역할을 하죠. 그래서 목이 아프거나 기침이 잦을 때는 차게 먹는 것보다 따뜻하게 쪄서 먹으면 훨씬 효과적입니다. 혹시 집에서 배숙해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? 소화에도 좋아요. 배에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운동을 도와줍니다. 특히 50대 이후에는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죠. 배 한 개만 드셔도 하루 필요한 섬유질을 꽤 채울 수 있습니다. 또 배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도 들어있어요. 기름진 음식 드신 날 배 한쪽 곁들이면 더부룩함이 줄어듭니다. 혹시 명절 때 고기 많이 드시고 나서 배가 후식으로 꼭 나오는 거 눈치채셨나요? 괜히 그런 게 아닙니다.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배에는 칼륨이 풍부합니다. 칼륨은 우리 몸에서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죠. 짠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, 특히 고혈압 걱정 있으신 분들께 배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배는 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부담 없이 드셔도 좋습니다. 단, 당분이 있는 과일이니 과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. 한 번에 큰 배 한 개씩 매일 먹는 건 조금 무리겠죠? 그럼 배를 어떻게 먹으면 가장 좋을까요? 가장 간단한 건 그냥 깎아서 드시는 거죠. 시원하게 해서 아삭하게 한 입 베어 물면 그 순간만큼은 어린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 들지 않나요? 배는 꼭 껍질째 드시는 걸 권하고 싶습니다. 껍질에 영양소가 더 많거든요. 물론 껍질이 질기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.
그럴 땐 잘 씻어서 얇게 썰면 부담이 덜해요. 혹시 껍질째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? 배즙도 좋습니다. 직접 갈아 드셔도 되고 시중에서 파는 배즙도 있죠. 다만 시중 제품은 당분이 첨가된 경우가 있습니다. 성분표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집에서 직접 착즙하면 더 안심되죠. 또 따뜻하게 배를 찌거나 배숙을 해먹으면 소화가 편안합니다. 특히 감기 기운 있을 때 효과가 좋습니다. 이렇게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게 배의 장점이에요. 그런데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아무리 좋은 것도 많이 먹으면 탈이 납니다. 배는 수분이 많아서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속이 차갑게 식습니다. 그리고 설사를 할 수 있어요. 특히 속이 냉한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. 또 당뇨 있으신 분들은 배의 당도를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. 달콤한 맛만큼 당분도 제법 들어있으니까요. 한 번에 조금씩 반쪽 정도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. 혹시 배 드시고 속이 불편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그럴 땐 따뜻하게 익혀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 배를 고를 때도 요령이 있습니다. 무겁고 단단하면서 껍질에 흠집이 없는 게 좋아요. 들었을 때 묵직해야 수분이 가득 찬 겁니다. 또 배는 냉장 보관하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너무 차갑게 하면 맛이 떨어집니다. 드시기 전에 잠시 실온에 두었다가 먹으면 단맛이 더 살아나요. 혹시 배 고를 때 망설이신 적 있으세요? 이제는 꿀팁 아셨으니 자신있게 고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야기하다 보니 배가 단순히 달콤한 과일이 아니라는 걸 느끼시죠? 우리 몸을 챙겨주는 약 같은 과일입니다. 갈증 해소, 기관지 건강, 소화, 혈압 조절까지 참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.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. 과유불급. 적당히 꾸준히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오늘 저녁에 배 반쪽 따뜻한 차와 함께 드시면 어떨까요? 맛도 좋고 건강에도 참 좋은 습관이 될 겁니다. 여러분은 배를 언제 어떻게 드시나요? 그냥 과일로 드시나요? 아니면 배숙을 해서 드시나요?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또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배가 더 친근하게 느껴지셨나요? 앞으로 배를 드실 때 단순히 달콤한 과일이 아니라 건강을 챙기는 한 끼라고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